소금물이 알코올로 바뀌니까 어렵냐? 어? 뭐가 <laughs> 어려워, 장규리? 똑같지?
안 똑같았어요.
똑같아. 어?
아니요, 문제가 달라요.
아니, 어차피 농도잖아. 그냥 알코올을 소금물로 바꿔서 생각을 하면 되지, 니마.
얘는 물을 섞었어요.
아, 물을 섞었어? 미치겠네. 소금물 관련 문제, 이 농도 관련 문제는 얘들아 모든 식은 농도 갖고 구하는 거야. 농도 어떻게 구한다고? 소금물, 용액, 분해, 소금, 용질, 곱하기 100. 이 식 하나 갖고 구하는 거야. 어? 자, 그럼 봐봐. 자, 90% 알코올 100g에 300g의 물을 섞어서 농도를 우리가 필요한 걸 얻으려고 했대. 어? 그럼 내가 필요한 농도가 얼마인지 일단 구해지잖아. 그쵸? 지금 우리가 필요한 농도는 그냥 필농이라고만 쓸게요. 소금물이라고 생각해. 100g에다가 물 300g 섞으면 소금물 몇 g이야? 400g이지. 그치? 자, 근데 100g이 90%야, 농도가. 그럼 소금 몇 g 들어있는 거야? 90g 들어있는 거죠. 어? 그럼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100. 이게 지금 내가 필요한 농도였어. 그치? 그대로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100 한 거야. 그러면 내가 지금 필요한 농도는 4분의 90이니까 2분의 45. 요게 지금 내 목표 농도란 말이야. 그치? 자, 그런데 뭘 했냐 하면 잘못해가지고 물을 450g을 섞었대. 그럼 농도가 묽어질 거 아니야. 그치? 그럼 거기에다가 다시 90% 알코올 용액을 얼마를 섞어야 얘가 만들어지냐잖아. 그치? 자, 그러면 다시가 우리 목표는 지금 2분의 45%를 만들고 싶은 거야. 그치? 자, 그런데 지금 소금물이 어떻게 되냐 하면 원래 100에다가 물을 얼마 섞었어? 450을 섞었지. 그래서 550에 소금물이 있단 말이야. 근데 농도가 옅으니까 여기다가 뭐 한 거야? 알코올 Xg을 추가한 거라고. 그럼 알코올 Xg을 추가해서 얘가 전체 용액의 양이잖아. 그치? 그럼 이제 소금의 양 봐봐. 소금의 양은 원래 100g에 90%니까 90g이 들어있어. 요건 똑같아. 근데 여기에 얼마가 추가가 된 거야? 물에선 소금이 안 들어오잖아.
여기에서 들어올 거 아니야. 그치? 그럼 Xg의 90%면은 용질의 양 얼마야? 10분의 9x죠? 0.9x잖아. 그럼 얘가 추가가 되는 거라고. 그래서 여기다가 곱하기 100을 한 게 우리 목표 농도가 되면 되는 거 아니야. 그치? 그냥 이식 하나야. 어? 이식 하나. 뭘 아니야, 맞지? 장글이 안 돼, 아직도?
네.
정리할게. 자, 일단 양변에 요거 100을 곱해주면요, 45가 약분이 되겠네요. 자, 요거 550 플러스 x는 그대로 두시고, 요거 10 하나 죽인 다음에 요 90으로 묶어볼게. 요 9000이니까 100 묶이죠. 그치? 그럼 요거는 10 하나 약분되니까 90이니까 x만 남을 거 아니야. 그치? 그럼 여기서 지금 45가 약분이 돼서 죽는단 말이야. 그쵸? 그럼 요거 크로스로 곱해주시면 얘는 그대로 올라가서 550 플러스 x가 되고, 요 2는 올라와서 2는 4니까 4 곱하기 100 플러스 x가 되겠죠? 그럼 400 넘어가니까 좌변은 150이고 x 넘어오면 3x니까 90% 50g 추가하면 된다고. 그치? 방정식 자체는 1차 방정식이니까 니네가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요식, 농도식 하나 쓸 수 있으면 되는 거야. 어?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다가 용액이 x 추가되면 용질은 10분의 9x 추가되는 거잖아. 90%니까. 그쵸? 해봐야 늘어. 응? 일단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하나도 없어. 너무 쉽기 때문에. 저식 하나로 다 끝나잖아. 어? 자, 그 다음에 연습 문제 2.